자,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찬송가 588장 공중 나는 새를 보라 같이 하겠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보관하며 쓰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일손 쓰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입고 말 못하였네. 아궁 속에 던진 풀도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물은 이 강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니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하지 마라. 오늘 고생 족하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잘못 기록돼서 요한 1서입니다. 요한복음 1장 2절로 해놨는데 요한 1서 1장 1절과 로마서 1장 20절입니다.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다시 한번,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기도합니다. 주여, 또 말씀 나누게 하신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물을 통해서 우리의 오감을 통해서 주님을 또 알게 하시는 일반 계시 또 방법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님께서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말씀하시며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계시를 참조하게 하여 주시고 확증하게 하여 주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한 것에 대해서 자꾸 시기하고 발목 잡는 그런 세력에서부터 구원하여 주옵시오며 만물을 통해 시간을 들고 또 만물을 들고 우리에게 전하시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가 부인하지 않고 성령을 회복하거나 모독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나눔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목회자와 교역자를 너무나도 비방하거나 서로 마음 상하는 일 있지 않는 좋은 나눔 될 수 있도록 도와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항상 이렇게 그림으로 잘 요약이 되어 있죠. 자연을 인용하시는 예수님, 성서는 성경과 오염되지 않은 일반 계시를 사용합니다. 라고 하죠. 자, 이 말씀하는 계기는 강해 구절을 잠시 생략하고 이것을 나누게 된 계기는 이게 창조과학회를 통해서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놀라운 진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확고하게 과학을 통해서 증명하는 그런 과정들, 또 예수님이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하나님 창조하신 그 자연계를 통해서 자신의 진리를 확고하게 또는 성도들에게 창조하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자연 만물을 통한 과학, 양심, 역사 이런 것을 통해서 말씀을 증거하는 일이 예수님 시대에도 많이 있었었는데 그것을 지금에 와서 또 그런 원리, 그런 신학을 이용하는 것에 대해서 뭐 혼합주의라든지 뭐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제가 전도사 시절 때에도 이런 뭐 창조과학회 같은 거 이야기하면 하지 말라는 목회자들도 계시고 자꾸 이렇게 딴지를 거시고 하는 그렇게 저를 괴롭게 하시는 분들이, 교육자들이 굉장히 있었어요. 그런 걸 보면 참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 예수님 당시 시절에는 예수님이 그 당시에 성경은 구약이겠죠. 그래서 구약만을 이용해서 진리를 드러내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연 만물, 뭐 노을을 보면서 잎사귀를 보면서 그리고 그 당시의 역사, 뉴스 이런 것을 인용해서 복음을 증거하셨다는 것이죠. 근데 이거 지금 와서 그것도 이용하지 못하게 하고 혼합주의니 뭐니 비판하는 건 참 답답할 노릇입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신학교에서 어설프게 그 배운 걸 가지고 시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딴지 걸고 하는 그런 위험한 성령 체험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연 성령 하나님, 성령을 통해서 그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성경이 어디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가 않죠. 오히려 예수님은 그런 것을 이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왼쪽 위를 보면 CTS에서 창조과학회를 이렇게 설명하시는 김효원 교수님이 있고 이외에 뭐 다른 교수님도 여러 분 계신데 절대 이런 것을 무시해서는 안 되겠죠. 또 과거에도 뭐 창조과학을 교회 교육에 이렇게 인용하시는 여러 많은 목사님들도 있습니다.
쓸데없이 혼합주의인이 자꾸 이런 비판하는 얘기들이 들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왜 일반 계시가 왜 무엇이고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깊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당시에는 구약만이 성경이었으나 구약만이 계시이기에 성경만을 인용하신 것은 아닙니다. 바로 주목해야 할 것은 일반 계시 인용이 자주 드러나게 됩니다. 자연을 보아 계시를 전하십니다. 논을 보아라 추수하게 되었으니 추수한 일꾼을 보내달라, 기도달라, 기도하라. 노을을 보시며 내일은 날이 굳겠다 하시고 공중에 나는 새를 보아라, 꽃을 보시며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을 알게 하시고 잎사귀를 푸르름을 보시고 종말의 때를 구분하라 하셨으며 인간의 양심을 보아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을 다 하시고 그리고 역사 뉴스를 보아서 당신께서의 계시를 전하시곤 하십니다. 실로암에서 망대에 치여 죽은 사람이 주님을 부인하는 예루살렘 사람보다 더 악한 줄 아느냐. 헤롯을 여우로 비유하시고 이로 헤아릴 수 없이 하나님은 일반 계신 자연과 양심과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공고히 하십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의 자연 양심 역사를 통해 계시를 전하는 것이 혼합주의인이 모욕하는 것은 얼토당토 않은 이단적인 사상이지요. 예수님은 당신은 구약 성경만을 인용만 해야지 왜 일반 계신 자연을 보고 계시를 전하느냐는 하나님 모독하는 오타 있습니다. 양해구합니다. 모독하고 성령의 하나님을 훼방하는 것 죄입니다. 유대인 바리새인 사두개인은 당시 예수님이 이러한 바를 토잡지 않았으나 지금은 또 타락한 세상이 되었는지 이러한 일반 계시를 인용하며 시기하고 훼방하는 목회자를 보면 참으로 답답하고 억울한 세상이 되었다는 것을 봅니다. 실제로 김명훈 교수의 창조과학회를 말하면 교회에서 되었었구나 제지하는 목회자들이 있어 그런 목회자와 신학이 다르다는 이유로 교회에서 나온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이는 중세 교황의 고지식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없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지 않는 인간적인 목회자들이 많이 양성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일반 계신 과학을 통해 명확해진 성경의 예를 찾아봅시다. 하나님은 묘성 여러 개의 별이 하나로 모임, 묘성이 여러 개에 묶여있다. 성경의 말을 보고 성경을 무시하였다 합니다. 그 밝은 묘성은 하나의 큰 별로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과학이 발달하고 우주에 위치한 허블 망원경이 발명이 되고 성경에서 말하는 묘성은 천 개의 별이 보여 하늘로 밝게 보이는 것을 증거하였습니다. 과학이 하나님의 계시를 증거하고 명확히 한 사건이죠. 이해하겠습니까? 여러 개의 증거를 보겠습니다.
내가 묘식을 묶을 수 있으며 환생의 띠를 풀 수 있겠냐. 이 성경이 확고히 증거되어지는 걸 설명했고 그 위에 또 다른 것을 보도록 합시다. 2번 사람들은 고대의 지구가 멀리 가면 벼랑 같이 떨어지는 곳에 있다. 그러니 멀리 가지 마라. 어느 우상이 지구를 떠받친다. 거대한 공기 위에 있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구는 구슬과 같은 구임을 성경 언어가 증거를 합니다. 즉 과학의 발달은 성경을 증거하는 도구로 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관련 구절 보겠습니다. 그가 땅 위에 궁창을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창같이 펴시며 거주할 천막을 치셨고, 오늘 보면 땅 위에 치는 땅, 지구, 대지, 육지, 영토인데 지구의 구를 한자로 봅시다. 구는 공처럼 둥글게 생긴 물체 또는 그런 모양을 3차원 공간에서 한 점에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궤적을 둘러싸인 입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지구의 모양이 지구라는 것을 이미 성경 원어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었죠. 그 외에 또 지동설에 참된 코페르니쿠스의 과학을 성경이 증명하였죠. 중세교황은 태양이 지구를 돌지 과학은 다 마귀짓이야. 코페르니쿠스를 화형시켜 고지식한 교황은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는 이 지구가 세상의 중심이다. 그러므로 지구는 다른 별과 같이 돌지 않고 고정이 돼 있고 우주와 태양과 별이 도는 곳이다 라며 자신이 마치 신의 대리자처럼 행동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적인 자신의 신학이고 하나님은 고정된 지구가 아닌 지구가 허공에 떠있고 어딘가에 매어 달려 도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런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어딘가에 매달려 있다라고 이미 지동설을 미리 이야기를 하고 있었었죠. 하지만 어설피 관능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척하는 고지식한 중세 타락교회는 자신의 관습과 생각으로 성경과 과학은 반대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반 계신 과학은 점점 깊어질수록 하나님을 증명함을 알 수 있습니다. 김명훈 교수의 창조과학 세미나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관련 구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중에 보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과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나 우준하게 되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와 같이 우리의 만물을 듣고 주님은 자신의 계시를 증거하시죠. 이 만물, 이것이 자연, 양심, 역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피조한 우주, 지구, 자연계의 역사, 인간의 양심에도 관통하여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시간을 뚫고 만물을 듣고 주님은 현재도 미래도 역사하십니다. 지금도 핸드폰의 과학을 통해 수많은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하십니다. 본문의 성경과 같이 하나님은 당신께서 창조하신 만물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시고 말씀 대신 예수님을 피조한 세계를 통해 듣고 보고 만지게 하시고 우리 삶의 오감에 관여하셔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더 이상 편벽되고 시기하는 고지식한 신앙에 갇혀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성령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한 것이 하나님의 하나의 원인이나 좀 더 겸손하고 마음을 주시는 것이 실수를 방지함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거짓과 살인 마귀의 원래는 하나님의 계시를 돕는 과학이나 거짓 사주를 뿌려서 흐트려 놓았기에 인간적인 신앙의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기도 합니다. 이는 진화론입니다. 하지만 과학이 발달하고 DNA학이 나오면서 다윈의 지지들의 유물, 이 다 조작 호모사피엔스이죠. 이 다 조작이 된 것이며 원숭이와 인간의 뼈를 혼합하여 유사한 중간 인류는 DNA를 조사하니 오랑우탄의 뼈인 것이 증명이 됩니다. 또 가장 인류에 가까운 혼란하게 한 네안데르탈인은 므두셀라 같은 성경대로 900세까지 산 노인이 허리가 많이 굽어져서 중간에 인류 같은 혼란을 준 것임을 과학의 발달됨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즉 네안데르탈인은 성경 창세기대로 500세 이상을 산 노인 허리가 굽은 것이고 보통 인간이 오래 살면 두개골의 어느 한 부분이 두꺼워진다는데 네안데르탈인이 그러합니다. 진화론의 원숭이에서 이어지는 중간 인류가 아니란 것이 과학의 발달을 통해 증명이 된 것이지요. 이는 창세기와 창조를 증명하는 놀라운 사실이 됩니다. 외에도 끝없이 주님을 증명하는 과학이요 하나님의 피조 세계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윤택하게 하는 은혜가 되어집니다. 항상 문제는 거짓 사탄 마귀가 이를 흐려 혼란을 주는 것이 문제가 될 뿐입니다. 즉 일반 계시를 오염시킨 사탄의 농락이라는 것이 그것만큼 주의를 하라는 그런 얘기인 것이죠. 자, 사단이 거짓 과학을 인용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죠. 이를 분별을 해야지 과학을 인용하며 혼합주의니 뭐니 일방적인 모독은 참 어설프고 답답한 현상입니다. 강도가 자동차를 이용했으니 자동차를 타면 다 나쁜 사람이라는 유치한 이야기와 똑같습니다. 걷기가 본래 원시적이고 좋은데 자동차도 타고 다니니 혼합주의니 나쁘다는 유치한 말이죠.
신학교를 다닐 때 처음 하는 이야기는 특별계시와 일반 계시를 잘 설명을 해주고 다 중요함을 알려줍니다. 이후 학년이 오르면 일반 계시에 대한 주의를 주기도 하죠. 하지만 이를 다 폐쇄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폐쇄가 아닌 참조와 확증의 계기로만 삼았다는 것이죠. 이 참조와 확증까지도 폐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 계시는 피조물로서 완전할 수 없고 설교의 주가 될 수도 없다는 것은 다 압니다. 하지만 참조와 재확증의 기회에 돕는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설교에 자주 인용되는 역사 계시를 봅시다. 독일이 덩케르크를 침공할 때 영국 처칠은 전 국민의 기도를 권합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안기압이 히틀러의 때 아닌 낮잠으로 인해 독일의 침공을 멈추게 하고 기도의 소중함을 나타냅니다. 근데 이런 일반 계시를 했다고 혼합주의니 뭐니 지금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모독해서는 될까요? 의학과 통계학의 발달로 성가대의 수명을 조사했답니다. 그랬더니 성가대가 일반 성도보다도 10년을 더 살았다 하죠. 이는 의학적으로 세로토닌의 행복 분비를 촉진하고 엔돌핀의 영향을 줘서 오타이스 이야기고 하고요. 영향을 줘서 피조물의 창조주 경배가 얼마나 행복한지 나타낸다면 과학적 의학적 설교를 했다고 혼합주의니 뭐니 훼방하고 시기하는 목회자가 있다면 그 교회 부목사나 전도사는 얼마나 피곤하고 괴로울까요? 자, 본질부터 근본까지 들어가 묵상하는 성령을 받은 사람, 무당 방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면 말마나 성령 훼방하는 현상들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현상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받지 못해 깨닫는 것이 둔한 교역자라면 자제를 권고드립니다. 반 정도의 사역지에서 이런 현상을 경험해서 실제 이런 분이 있음을 잘 압니다. 삼위일체 신학도 성경에 다 나온 것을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찾아 표현하지도 못하고 어거스틴이 그냥 어려우니 그냥 믿으라고 앵무새같이 똑같이 설교하시는 여러 목회자도 보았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아닌 신학교 지식에만 머무르고 죽어있는 설교를 합니다. 성령 체험이 없으니 한계가 드러나는 것인데 더 제가 뭐라 비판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그릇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주지 않으시니 말입니다. 목회자의 10%는 신학교 지식의 수준에만 머무르고 신령한 수준까지는 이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해 약간의 피해를 주며 10분의 4는 무당방언 목회자로 하나님 나라에 심각한 피해를 주며 10분의 1만 성령님이 임재한 사역자를 추측을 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임재하였다여 교만하면 안 됩니다. 다만 이 글을 남기는 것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오프라인이든 제가 쫓겨나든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어느 곳에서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복음에 방해가 된다면 저는 모든 걸 직설적으로 이야기하고 나와 온전한 복음의 줄을 놓지 않고 나아갑니다. 어찌하든 모든 복음을 위해 사역하시는 목회자님들을 축복합니다. 다투든 다투지 않든 전해지는 것은 복음이기 때문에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시고 많은 구원 영생 얻는 분을 구원하시는 것도 사실이기에 존경을 받을 만한 분이십니다. 저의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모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에 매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약간 오타를 양해 구하고요. 하나님 아버지, 방부에 살아돌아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과거나 앞으로 이런 매몰 당하신 분이나 가족이 영원히 위로를 받으며 가장 큰 선물인 영생의 축복으로 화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나라도 150명의 참사와 경제적 정치적 난국에 빠진 이 나라와 전쟁의 암울함에 빠진 세계가 내년 말은 다 회복의 빛을 볼 수 있도록 큰 회복의 하나님의 큰 사랑을 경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역자들이 서로 필요 없는 비난, 발목 잡는 시기, 판단이 아닌 서로 도우며 서로 축복하는 동역자, 서로 발전시키는 불꽃 같은 협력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